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넥스트 사이언스라는 종목인데요. 요 종목에 대한 차트 기술적 분석, 반등 포인트는 어딘지 그 부분에 대한 우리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모든 차트 볼 때 월봉을 먼저 보고, 그쵸? 그 다음에 주봉, 그 다음에 일봉 이렇게 보셔요. 분봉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우리 월봉을 한번 볼게요. 차트를 작게 하고 월봉을 한번 봤어요. 추세 자체는 지금 굉장히 보시면 큰 급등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굉장히 큰 급등을 하면서 상승을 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또 하락을 하고 있어요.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여기서 알아야 될 게, 여러분, 우리는 주가의 추세를 알아야 돼요. 주가의 추세는 보통 눌림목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우리 그럼 눌림목 공부를 한번 해보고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눌림목 공부를 하려고 보니까, 주봉 한번 볼게요. 공부하기 편한 데를 찾아야 되니까 주봉, 자, 일봉도 보고, 자, 일봉에서 보면 잘 보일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연속된 봉이 나와요. 연속된 큰 봉이 나왔어요. 연속된 10. 그럼 여러분 이거에 고점을 긋고 절반을 긋고 이렇게 그으세요. 꼭 절반을 긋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1번, 2번, 3번 패턴인데 보통 1번과 2번은 뭐다? 급등이 잘 나와요. 급등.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여기도 보면 지지를 잘하고 올라갔죠. 그러면 자, 보세요. 다음 번을 찾아봐야 되잖아요. 다음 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연속된 봉이죠. 그렇죠. 또 거보는 거예요. 이렇게 걷어요. 고점, 절반, 이거의 절반. 여기야말로 정말 2번 포인트 지지가 급등이 나왔죠. 이런 흐름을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다시 월봉으로 넘어가서 눌림목을 어떻게 그릴 수 있죠? 연속된 봉이에요. 이번 달 봉은 아직 완성. 여기서 하나의 봉. 그 절반이 어디요? 이 정도 되죠? 딱 13,000원 정도. 그쵸? 12,000, 13,000원 정도. 13,000원이 딱 여기죠? 전고점. 희한해요. 분명히 우리는 눌림목을 긋고 걷는데 딱 전고점이야. 그러면 13,000이라는 부분이 이번 달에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예요. 그러면 13,000원을 주봉에 긋습니다. 13,000원을 긋습니다. 13,000원을 긋고요.
13,000원이죠. 그리고 또 볼 수 있는 게 뭐죠? 주봉상 눌림목도 볼 수가 있잖아요. 이건 월봉의 눌림목이죠. 그럼 주봉상 눌림목은 연속된 봉이 이만큼이잖아요. 그럼 이거의 절반이 어디다? 대략적으로 요 정도 되죠? 15,500원 잡을게요. 15,500원 잡을게요. 자, 그럼 이 종목이 다시 추세를 돌리기 위해서는 주봉상 어떻게 해야 된다? 15,500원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13,000원과 15,500원이 예, 중요한 선이잖아요. 그리고 여기다 일봉에다가 13,000원과 15,500원을 긋습니다. 13,000원과 그리고 15,500원을 그을게요. 딱 그었어요. 지금은 13,000원에 잘 딸려있는 구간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지금 쉬지 않고 이렇게 빠졌기 때문에 이제는 하락이 진정되는 구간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딱히 일봉에서 글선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를 잘 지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13,000원. 네, 지지 여부가 정말 중요해요. 지금은. 여기만 잘 지지가 돼요. 왜냐면 지금 지금 하락할 때 중요한 게 뭐냐면 이렇게 이제 이런 식의 하락이 계속 나오고 있죠. 근데 이거의 특징이 뭐다? 음봉이 점점 커지고 있어. 이렇게 커지고 있다. 지금 뭐가 나왔어요? 지금 다행히 양봉이 나왔어. 그러니까 여기가 13,000, 예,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온 거야. 그럼 다시 그려볼게요. 제가 다시 그려보면 요거를 옆에다 좀 보기 좋게 그려드릴게요. 지금 고점에서 이제 이렇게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커지다가 점점 커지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커지고 있어요. 그러다 이제 다시 예, 이렇게 여기 딱 걸쳐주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 하락이 멈춰주려면 여기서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제가 13,000원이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결국은 뭐 양봉이 나오든 음봉이 나오든 계속해서 이렇게 이렇게 결국은 이런 흐름이 나오다가 예, 이렇게 나와요. 이런 식의 이제 흐름이 이렇게 들어줘야 돼. 이런 식의 흐름으로 나와줘야 돼. 그러면서 이때 여기 거래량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거래량 자체도 이제 보시면 뭐 이제 점점 거래량이 어제도 많이, 많이 나오죠. 이런 나오다가 이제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점점 줄어들어요. 여기 부분에서 최대한 이렇게 줄어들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이 거래량이 이런 식의 나올 때, 이럴 때가 추가 매수 타이밍이거든. 그러니까 결국은 다음 주에는 이러한 흐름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흐름 자체가. 이해하셨죠? 그러면 이러한 흐름 자체를 알려면 분봉에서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럼 13,000원과 15,500원을 분봉에 그어 봅니다. 13,000원과 그 다음에 얼마였죠? 15,500원. 15,500원을 긋습니다. 딱 걷어요. 결국은 이거죠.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 올라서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추세 자체는 뭐다? 여러분? 추세 자체는 하방이에요. 하방. 이렇게 하방이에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니까 이 하방 추세를 빨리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행보가 이렇게 나오면서 이런 흐름이 나와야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여기를 잘 지지를 해야 돼. 여기 부분이 정말 중요한 가격대 같아요. 다음 주에. 이 부분만 좀 잘 지지를 해주면 기술적인 반등은 나올 수가 있어요. 충분히 나올 수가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아시고 그때 추가 매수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만약에 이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이게 확인이 될 때 추가 매수를 하셔야 돼요. 지금은 추가 매수를 타이밍을 하는 추가 매수를 잘못하면 계속 떨어지기 때문에 확인된 후 추가 매수를 하셔야 돼요. 지금은 절대 추가 매수 타이밍이 아닙니다. 확인이 돼야 돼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자리 자체가 확실히 지지선이 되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아니면 차라리 여기를 올라오는 거, 주봉상. 차라리 15,000원 올라와야 돼. 15,500원을 차라리 올라오는 요 흐름이 이렇게 갈 거예요. 분명히 100% 이제 여기가 여기라고 치면 이런 식의 흐름을 가다가 이런 식의 흐름이 딱 나와. 윗꼬리. 그러면 아, 이때 여기 매물대를 소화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기다리세요. 한 번 더 기다리셨다가 확실히 여기 딱 올라서고 여기가 지지가 이런 모습이 보면 이때 무조건 추가 매수 하시면 돼요. 그러면 단가도 낮출 수 있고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요. 그리고 지금 넥스사이언스는 정말 다음 주, 이번 주죠. 돌아오는 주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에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선을 지지선으로 잘 옆으로 뭐 행보만 잘 해준다면 거래량 없이 기본적인 눌림의 구간을 해준다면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은 굉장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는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왜냐하면 결국은 여긴데 지금 여기에 대한 매물대가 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지신 분들은 다음 주에 잘 보시면서 여기나 여기 확실히 올라서는 거 보시고요. 만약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도 확인하시고 진입을 하시는 게 굉장히 나으세요. 미리 모험을 거실 필요는 없어요. 그 방향 자체를 확실히 트는 걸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게 굉장히 좋은 그 주식 매매하는 습관이세요. 예. 이 정도로 오늘은 넥스사이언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말씀드린 그 부분만 잘 해서만 된다면 이 종목 기술적 반등은 충분히 한번 나올 자리니까요. 예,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넥스트 사이언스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